좋아, 드디어 마지막 훈련이야. 이 훈련만 통과하면 나도 특전사가 될 수 있어. 좋아.
<clears throat> 자, 루태.
어,
지금부터 특전사 훈련을 시작하려고 하겠다.
아, 어떻게 하필 교관이 삼십 교관이야. 말도 안 돼.
지금 혼자서 뭐라고 중얼거리는 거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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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닙니다.
자, 이번 훈련 장소에는 늪이 아주 많다. 그러니까 장비를 잘 챙기도록. 알았나?
예, 예, 알겠습니다. 장비, 장비를 먼저 혹시 모르는 로프랑 늪에 쓸 로프와 그리고 아이고 늪에 쓸 로프 빠지게 될 경우 써야 되니까. 그리고 다음은 장화. 장화, 군인이라면 장화는 필수지. 먼저 장화를,
왜 이렇게 준비가 느리나?
아, 죄송합니다.
군기가 빠졌나?
죄송합니다. 금방 준비하겠습니다. 다음은 구조, 구조. 죄송합니다. 이거를 이런 식으로 하고 이런 식으로. 좋다. 구조. 그리고 다음은 혹시 모르는 훅. 훅을 만들어둬야 돼. 만약에,
빨리빨리 못합니까?
죄송합니다. 늪에서 빠졌을 경우 탈출하기 위한 훅과 그리고 다음은 갈고리까지. 좋아. 거의 다 됐어. 거의 다 준비됐습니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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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삼십 교관 걸려가지고 이런 거 원래 그냥.
거기 루태!
예, 예.
떠들지 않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다 준비됐습니다.
다 준비됐습니까?
네, 다 준비됐습니다.
그럼 훈련 장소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따라오십시오.
예, 알겠습니다.
자, 여기가 바로 훈련 장소다.
예, 알겠습니다.
여기서 나와 일박 이일을 같이 보낼 것이다.
아, 삼십 교관과 일박 이일이라니.
자꾸 아까부터 뭘 혼자 중얼거리나?
아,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빨리빨리 따라옵니다.
예, 알겠습니다.
아까도 말했지만 여기는 이렇게 늪이 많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조심해야 할 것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또한 먹을 것도 준비되어 있지 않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야생의 버섯과 동물을 잘 판단해서 먹는 것도 훈련의 일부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따라옵니다.
예, 알겠습니다.
밤이 늦었군. 오늘은 여기서 쉬기로 한다.
예, 알겠습니다. 근데 교관님 어디 가십니까?
쉬마렵다.
아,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아, 살 것 같다. 하필이면 제일 딱딱하기로 소문난 삼십 교관과 함께라니. 어, 빨리 내일이 와서 마지막 훈련을 마치고 철조병이 돼야겠어.
으아! 으아!
어?
으아!
교관님, 교관님 무슨 일이십니까?
안 돼! 오지마! 들어오면 안 돼!
예?
아유, 늪이라고 이게!
아!
아, 아, 늪에 빠진 거군요.
아이고, 아이고, 자네까지 여기 빠지면 아이고 우리 죽었다. 아이고, 아이고 엄마, 내가 그래가지고 이거 늪에서 훈련시키기 싫다고 했잖아. 아이고, 연애도 한번 못 해보고 늪에 빠져서 죽는구나. 아, 아이고 살려주세요. 착하게 살게요.
교관님 뭐 하십니까?
에? 뭐야? 루태대원 거기 어떻게 나갔어?
이거 훅 안 가지고 계십니까? 이걸로 빠져나가야죠, 교관님.
아이, 누가 오줌 싸는데 그거 챙겨와?
아, 그렇습니까? 그럼 로프로 꺼내드리겠습니다.
아이 그래 루태대원, 그 로프 갖고 왔구만. 빨리 좀 꺼내주라.
예, 알겠습니다. 자, 여기 천천히 나오십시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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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네. 아이고 고맙네 루태대원. 아이고.
자, 여기.
으.
아이고, 생각보다 무거우십니다.
아유, 위로 끌어당겨야지. 앞으로 끌어당기면 되니 이거.
아이, 금방, 금방 꺼내드리겠습니다.
이 으 으아
아, 이- 이쪽으로 나오시지 말입니다. 오, 어, 생각보다 무거우십니다. 잠깐만요. 자, 이쪽으로.
으 아 어, 어, 어,
어, 생각보다 저도 다시 빠진 것 같습니다.
으, 짜,
아, 이쪽으로 나오시지 말입니다.
짜!
괜찮으십니까?
아직 다리가 움직이지 않는다.
아, 꺼내, 금방 꺼내드리겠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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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빨리 로프 풀어, 로프 풀어.
어, 아, 예, 알겠습니다.
어, 어.
예, 알겠습니다.
아이고 고맙네 루태대원. 아이고 고맙네.
아니, 아닙니다.
근데 왜 웃나?
아, 죄송합니다. 이렇게 인간적인 면이 있으신지 몰랐습니다.
아, <clears throat> 음. 오늘 내가 이런 건 아무한테도 말하지 말아주게.
아, 예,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돌아가서 쉬자고.
아, 예, 예, 알겠습니다.
그만 웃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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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어, 여기 마침 물이 있구만. 우리 옷에 묻은 이 진흙 좀 씻어내자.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아휴, 더러워 죽겠어.
근데 이제 늪 없지 말입니다. 이제 옷 벗어도 되지 말입니다.
아니야, 혹시 몰라. 이거 입고 갈 거야.
예, 알겠습니다.